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14장 39절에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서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하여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일이 이루어진 곳이 가데스바네아입니다. 가데스바네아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기간 중에 역사의 길이 남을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곳에서 그동안 큰 태풍이 몰아쳤습니다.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보고한 후에 대반역이 일어났고요. 그 반역은 대재앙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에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리라. 그리고 40년 동안 너희 자녀들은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뼈아픈 말씀입니다. 그제서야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면서 모든 어른들이 죽어 소멸되는 심판을 받고 나서 그제서야 하나님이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어마어마한 재앙을 당한 후에야 하나님께 불순종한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도 이런 재앙과 심판을 겪은 후에야 그것을 깨달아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과 어리석음과 그로 인한 무서운 재앙을 보고 깨닫고 그래서 그 전철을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요, 이 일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있었던 이 일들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라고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건을 당한 후에 깨닫지 말고 말씀을 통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심판을 받은 후에 뼈저리게 깨닫지 말고 말씀을 통해 미리 경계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 주신 말씀 다시 언급합니다. 우리를 위한 모든 말씀이 주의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뜨거워질 때까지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해서 그 말씀을 발견하라 라고 하신 것이 여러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 그 반역과 대심판의 과정에서 모세가 보여준 모습은 참 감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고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이루겠다라고 하실 때에 모세는 민족의 지도자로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중보기도하는 모습이 감동이었고요. 또 그렇게 하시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것도 감동이었는데, 또 한 가지는 이미 말씀하신 대로 용서해달라는 기도의 모습이 감동이었습니다. 전에 금송아지 반역 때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을 계시하는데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라고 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도 용서해달라라는 기도가 여러분 놀라웠습니다. 사실 그 금송아지 반역 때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모세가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해달라라고 하면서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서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주께서 이렇게 하셨나이다 라는 기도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부인할 수가 없어서 뜻을 돌이키시고 화를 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지금까지 모세가 가장 많이 보여준 모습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이 모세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 오경을 전해준 주인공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와 갈렙이요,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 달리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고 했는데, 이 온전히 따랐다는 표현이 충만하다는 의미고요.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도 모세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도 모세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대로 모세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갑자기 열심을 냅니다. 정탐꾼들 중에 가나안 땅을 악평하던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슬퍼하면서 당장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겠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그들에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5절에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으로 올라가겠다고. 그래서 모세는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예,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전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했고요. 백성들이 자기들의 생각으로 열심을 낼 때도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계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그렇게 정확하게 경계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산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들의 생각대로 행한 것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45절입니다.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원망하고 음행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당연히 죄가 되고 불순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열심을 내고 충성하는 것도 죄가 되고 불순종입니다. 그 열심 충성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은 불순종입니다. 그건 자기 열심이고요, 자기 욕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자기 뜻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너뜨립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자기를 부인하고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